자, TeD Cup 시즌 7 16강 그룹 D조의 오늘의 마지막 매치입니다. 자, 패자조 결승. 자, 과연 누가 마지막 티켓을 잡을 것이냐. 자, 위쪽이 15sui입니다. 아래쪽이 Sok. 자, 오늘 이제 현재 7명의 8강 플레이어들이 다 이제 가려졌고 마지막 8번째 멤버인데 지금 잠깐 멤버를 좀 봐볼까? 종족을 좀 봐보겠습니다. 자, 현재 A조가 나엘 2명, B조가 1등이 나엘이고 2등이 undead, 3등이 C조가 오크 undead, D조가 지금 human인데 undead 둘에 나엘 셋, 오크 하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human 한 명이 이제 오늘 D조가 나왔고 human 한 명이 더 채워지느냐 아니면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엘이 채워지느냐. 15sui는 나엘로 봐야 돼요. 15sui는 이제 human전만, 아니 그 나엘전만 human을 하고 그 외에는 나엘을 하기 때문에. 아, 근데 또 이제 나엘이 3명이어가지고 얘는 human으로 봐야 되나? <laughs> 좀 애매하네요. 어쨌든 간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종족 밸런스 대충 그렇습니다. 아이템은 서로 만족할 만한 아이템 잘 나왔고요. 나엘 3 undead 둘 오크 둘 오크, 아, 나엘 3 undead 둘 오크 하나 human 하나. 트렌트가 너무 너무 이쁘게 묶였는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승자가 저랑 한다고요? 아, 쉽지 않은데 둘 다? 아, 채미코는 조이를 <laughs> 주체했으니까 해피로 만난다. 그래도 그 네디즈핑에서의 해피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이번 밤 되기 전에 빨리 사냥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15sui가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서 바로 와가지고, 자, 사냥이 좀 빡셉니다. 쟤네 안 돼? 아, 됐네요. 됐네요. 자, 임싱호? 안 했고. 야, 사냥 마무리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와야 돼요. 두 번 부르기. 또 deny 성공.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텔포 샀고요. 견제할 만큼 하고서 바로 문엘 마시러 갈 수 있는. 근데 문엘이 좀 늦네요. 자, 이거 먹더라도 3렙이 안 됩니다. 거북이를 안 잡고 왔기 때문에. 자, 이거 놀 감독관. 네, 휴먼이 먹었어요. 오늘 활력의 부족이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자, footman들 체력 없는 것들. 샘은 나엘의 것이죠. 예, 밤의 샘은 나엘의 것입니다. 자, 본진 타워 없는 점 이용해가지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렌트 일으켜서 잡을 생각이에요. 체력 없는 게 두 마리, 세 마리가 있거든요. 체력 없는 거. 빠져야 돼요. 어우, 잡혔고요. 자, 길도 충분히 넓게 열어놨기 때문에 빠져나간 거 무리 없었고. 자, 그러면 동시 타격 분명 있죠? 아, 분명 따로 사냥하고 있었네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렙 찍으려고. 근데 3렙 안 찍혔고, 아, 경험치 다 모자라요? 트렌트 먹어야죠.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흘렸어요. 자, 그래도 3렙은 찍었지만 또 peasant 들어가야 돼요. 금캐라! 아, 놓쳤어요. 지금 멀티태스킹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휴먼도 디테일한 부분에서 좀 손해를 꽤나 봤습니다. 트리 절반 정도 완성됐고요. 약간 전에 속의 매치, 속대 15sui 매치에서는 속이 계속해서 트리 견제를 되게 잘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견제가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올라가도 체력이 1000 이상 찰 거라서 완성이 될 것 같거든요. 자, 둘, 넷. 아, 이거 문제지. 8마리가 나무 캐고 있고, 좀 더 뽑아놔야죠. 9마리. 자, 이게 설마 까지나요? 이게 설마 깨지나요? 아, entangle. 그쵸? 이거 entangle 안 걸었으면 깨졌겠다. 자, 참 뭐 하이드 해도 되고요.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약간 이거 받아주면서 로어를 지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로어 하나는 캔슬 되겠네요. 자, 디토. 자, 일부러 산개 했죠. 어어. 이거 디토 해야 돼요. 이거 두 개 깨져요. 아, 여기 뭉쳤다. 15C. 집중해야 돼요. 예. 자, 금킹 나와야 됩니다. 이거 고쳐야 돼요. 이거 무조건. 자, 근데 아크메이지 놓치면 안 되죠, 소. 아, 소. 아, 이거 너무 큰 실수인데요?
아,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는 물론 lore를 깨면 좋긴 좋았는데, 그러니까 lore를 못 깨더라도 어차피 하나는 깼으니까 그렇게 욕심을 안 부려도 됐던 것 같은데, 아, 욕심이 너무 과했습니다. 과하다못해 흘러 넘쳤어요. 자, 그냥 샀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 근데 그러고 보면은 속은 이런 실수를 그래도 종종 보여주잖아요. 근데도 잘 이겨. <laughs> 아까 전에도 아크메 잡히고 이기지 않았나? 아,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편한 길을 일부러 멀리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자, 이번엔 탈수만. 아, 이게 블래시 서클 안 돼 있었으면 깨지는데 블래시 서클 돼 있어가지고 아머도 높고요. 몹으로부터 멀어지는 속도도 빠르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견제는 좀 만족할 만큼 들어간 것 같지는 않고요. 대신에 좀 안 치는 거 늦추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풀맹이 다 잡혀서 팬더 레벨이 벌써 3레벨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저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어요. 자, 그래서 keep up 됐고요. 세컨 영웅 Blood Mage. 그리고 two barrack. 아까 전에는 sanctum이, 그 워크샵이 올라왔었는데 이번에는 two barrack. 3레벨 벌써 찍혔어요. 아, second Blood Mage가 아직 나오지도 못했는데 이쪽은 세컨이 팬더가 3레벨. 자, 3tier 올라가고요. 대신에 아까 전에 확실히 괴롭혔던 탓에 나무가 부족해서 두 번째 lore가 못 올라갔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메이지 체력적인 여유가 좀 더 있었으면은 이런 거 견제도 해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확실히 entangle 이 스킬은 좀 부담이 되네요. 사냥까지 깔끔합니다. 무적물약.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entangle, 와, 잘렸어요. Entangle 2스킬이어가지고. 얘도 좀 위험한데요? 아, 오른쪽에는 팬더가, 아, 속이 유닛을 못 모으게, 아, 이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지금? 아, 포탈 사야 되는, 예. 아, 슬로우 포이즌 하나씩 잘려요, 이러면은. 아, 이 좀 상황이 너무 암울하네요, 진짜. 너무 말렸어요, Sok 지금. 자, 한번 돌아가서 마나 채우고. 아, 좀만 더 늦게 왔으면 이제 도고부도 챙겨가면 되는 건데, 살짝 타이밍이 좀 애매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또 잘려요. 아, 이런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15sui. 야. 자, 와요, 와요. 묵들. 근데 지금 약간 병력이 숫자가 적거든요. 3tier에서 이제 클럽 뽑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이 상대로 적은 타이밍. 근데 적음에도 불구하고 재미를 꽤나 본 상황이죠. 술, 불까지. 어우. 헬스 쓰기 좀 많이 아깝거든요? 아, dispel 업그레이드 계속 안 되고, 이게 병력 계속 잘리다 보니까 dispel up이 늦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heal 해줘야 돼요. 자, 이제 마법도 얼마 안 남았을 겁니다. 마법 됐죠, 바로. 자, 그러면 4레벨. 자, 불 마나 있어요. 인구 66이긴 한데 나엘이 지금 50 유지하고 있어요. <laughs> 나엘이 지금 50 깨긴 깨야 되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배 째다가 배 째집니다. 슬슬 깨긴 깨야 돼요. 아, entangle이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Entangle이 진짜 가장 튀어나와 있는 유닛을 또 하필 또 가장 튀어나와 있는 유닛이 체력이 낮아가지고 좀 달아있는 상태여가지고 1 entangle당 1 유닛이 잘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towering 들어가고 있는데 술, 불까지 mana potion 넘겨줘야죠.
자, 도구 사러 한번 빠졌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rifleman이 확실히 two barrack에서 나오다 보니까 많긴 하거든요. 근데 저 문제가 곰이 쌓이면은 곰이 저 rifleman 딜을 은근히 버팁니다. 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타워라인은 그래도 또 매섭긴 해요. 생각보다 매섭긴 해요. 자, 이 두 개가 완성이 되고요. 이 두 개가 완성이 된다면은, 아! 아니! 아, 15수 이런 기본, 이런 mana 채우고 왔어야죠. 자, 타워 아래 거가 두 개가 진퉁이에요. 이거 버티고. 아, 설마. 타워 완성? 힉스가 몇 장 있죠? 한 장. 힉스 한 장 있어요. 자, 무적 먹고. 설마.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보정 그래도 잘 태우고 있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술불이 진짜 중요한데 첫 교전 시작할 때 술불에서 불 마나 관리를 못 해가지고 안 보고 들어갔어요. 술불 마나를 제대로 안 보고 들어가서. 하하, 이게 팬더한테 진짜 치명적인 실수. 아유, 다행히 안 꼈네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치명적인 실수여가지고 스타트가 너무 안 좋았어요. 약간 감탄사 같은데 워더. 약간 왔던가? <laughs> 왔더의 의미인가? 워더. 자, 안티맨 포션. 그쵸, 이게 마나 관리 하고 왔어야죠. 이러면 달라져요. 자, 힐스가 한 장 있습니다. 휴먼. 아, dispel하고 바로 마나 다 뺏기죠. 자, 최대한 플랜트 딜 넣으려고 살짝 말뚝 딜 넣고 있죠. 자, 맞는 건 빼주고, 그쵸? magical 유닛들은 충격크 1위 때문에 잘 빠져나갑니다, 생각보다. 자, 한 번 더 불. 자, 팬더불이 mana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살짝, 살짝, 아, 밀릴 것 같은데, 자, 무적? 슬로우가 부족해요, 슬로우가. 아, 소리스가 하나밖에 없었네요.
자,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자, 밀리냐 밀리느냐 미냐 밀리느냐. 1-3짜리 진짜 아쉬운 상황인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무폭 있거든요. 자, 보존. 팬더. 팬더 없. 자, 이거 보존 쿨이야. 홀리 뭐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보존 쿨이에요. 포탈 넘겨주고, 포탈 넘겨주고, 보존. 와, 얘 뭐야 이게. 와. 그래도 그 사이에 트리 고쳤어요. 야, 이제 빨리 빨리 볼트 지어라 빨리. 아, 볼트 지금 peasant가 하나밖에 없네. 이거 빨리 깨고 포탈 타야겠는데요. 이거 도망가야 돼요. 자, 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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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빨리. 큰 거 온다. 와. 아, 저 안 깨졌어요. 어떡해. 불, 아유, 어떡해. 아, 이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다 죽었어, 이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quadra kill 한 방에. 아, 트리크 안 깨졌어, 결국에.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팬더 보존 있죠? 보존. 와, 트리 고쳤어요, 또 심지어. 야, 이게 안 깨지네. 자, 타워도 하나 깨졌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머리 아파. 자, 불 한번 더 겁니다. 불. 아, 이게 빠지면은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속도 되게 무리하고 있는 건데. 자, 키퍼 위험해요. 아, 리주 뺏어야 돼요. 아, 아크메 들어가네. 아크메지. 아, 이거 못하. 오. 아, 걸어서 빠진다. 오우. 아, GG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15스위가 1대0 앞섭니다.